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레위기 25장 1절로부터 22절 말씀. 희년정신 관계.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레위기 25장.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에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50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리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네 이웃에게 팔든지 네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너희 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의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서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인즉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길지니 곧 그가 소출의 다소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본문의 중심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안식년과 희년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날들은 여호와의 절기로 소개된 말씀에 이미 언급되었던 날들이지요. 여호와의 절기에 대한 말씀은 23장 말씀인데 본문은 안식에 초점을 맞추어 이 두 절기에 대해 다시 말씀합니다. 안식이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는 것이고 신앙의 본질이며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만 참된 안식이 누려질 수 있다. 이 교훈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문단은 1절로부터 7절로 안식년에 대한 말씀입니다. 안식일이 천지창조에서부터 출발을 했지요. 그래서 일곱째 날에 안식을 누리는 것, 그것을 통해 안식이 무엇인지를 배우는 그와 같은 날이 안식일이다 라고 한다면, 안식년은 안식일과 똑같이 6년은 그대로 지내고 일곱째 해가 될 때 안식을 선포하며 그것을 누리도록 하신 절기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추수하게 되는 말씀이고요. 광야에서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야 될 책임을 진 이스라엘 백성들로서 농사도 짓고 가축도 치게 되는 그날을 꿈꾸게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안식년을 지킨다라고 얘기할 때 규례적인 측면에서는 사람도 땅도 짐승도 모두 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신앙적인 측면에서 안식년을 다시 생각하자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참된 안식이다라고 하는 것을 몸으로 배우도록 하신 날들이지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신의 노력을 통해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안식년에도 소출을 베풀어 주셨고 우리의 모든 참된 안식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공급되는 것을 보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안식년에 그들이 얻게 되는 모든 소출들은 그들과 함께하는 종들에게 나누어 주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모든 사람, 모든 이들이 공평하게 누리도록 말씀하신 절기, 그것이 안식년에 대한 말씀이지요. 첫 번째 문단, 안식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둘째 문단은 8절로부터 12절, 18절로부터 22절 말씀입니다. 희년에 대한 말씀이지요. 희년은 7번의 안식년 다음의 해로 50번째가 되는 해인데 안식년에 이어서 희년까지 지키게 된다 할 때 2년 연속으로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 안식년 그때와 마찬가지로 희년 또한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희년을 지킬 수 있도록 3년간의 먹을 것을 약속하시는 말씀이 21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안식년과 희년은 본질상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희년은 신앙적인 측면에서 살펴볼 때 속죄일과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가 속하여졌다, 그것이 참된 안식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배우도록 하신 것이고, 따라서 희년은 나팔을 불고 자유를 공포하여 대속죄일에 했던 것과 같이 이 놀라운 속죄의 은혜를 누리도록 하신 것입니다. 희년에 대한 말씀 둘째 문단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문단은 13절로부터 17절입니다. 희년에 대한 규칙 말씀이 있는 문단이지요. 희년의 가장 큰 원칙은 원래대로 돌아간다입니다. 이는 모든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므로 주인 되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인데요. 이것의 똑같은 표현은 돈으로 하나님의 소유인 땅을 자기 것으로 삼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대로 마땅히 그 소유권이 돌아가는 것을 인정하는 날이 희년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되지요. 바로 이 점 때문에 땅을 매매할 경우 희년을 고려하여 땅값을 책정하게 됩니다. 희년이 많이 남았을 때는 땅을 활용할 수 있는 기간이 많이 남았으므로 조금 비싸게 매매가 거래됩니다. 하지만 희년이 곧 다가오게 되면 많은 금액을 주지 못하고 적은 금액으로 거래가 일어나게 되는 것, 그것이 규칙 안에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안식년과 희년이 가지고 있는 본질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놓치지 않고 바라봐야 될 것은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모든 안식, 그것이 소득에서부터 나온다면 그 모든 소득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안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배우지요. 또 하나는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결코 안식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확인하게 되는 것이고요. 속죄의 은혜가 안식의 바탕이 되는데 그 놀라운 은혜 또한 하나님 주시는 것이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안식년과 희년을 통해 우리에게 참된 평화, 참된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더 뜨겁게 다가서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